아.
어, 날씨 진짜 좋다.
이리 오너라.
어, 갬성 있어.
지금 싱크로 엘
<laughs>
나무야.
컨셉은 무슨 컨셉이신가요? 여기 오리들도 돌아다니고
여기 카메라에 귀뚜라미
고수가 들어가 있어요.
보이시나? 음. 완전 새로운 날이라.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죠? 정말 이쁘다. <laughs> 약간 관광객 느낌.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푹 자고 이동을 할 겁니다. 오늘 룩은 어떠신가요? 어떤 룩인가요?
오늘 룩은 길 가다가 같이 커피 한잔 마시고 싶.
<laughs> 아니요, 아니요, 어제부터, 어제부터 너가 되게 길 가면서를 많이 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그래? 형은 약간 지금 스타일이 길 가다 번호 딸 당한
저희는 바로 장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목원에 다시 왔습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수목원 이뻤으니까 방문을 했고요. 이건 어떻게 다시 음, 음.
아, 그냥 이 야외가 다 수목원인 거야? 음.
이뻐. 그냥 돌아다니기 좋아.
수목원이 하트 모양이네.
음, 맞아. 초록초록하게 나오고 있어.
초록하게 나오면 안 좋은 거 아니야?
<laughs> 안녕 피오나 공주.
<laughs>
<laughs> 아, 애기들 옹기종기 모여서 밥 먹는 거 너무 귀엽. 너무 귀엽죠? 지중해 온실부터 출발. 입장.
음.
약간 홍보 영상처럼 뒤에 한번 웃어주면서 하하 이거 왜 좋아한다고. <laughs> 어, 이 냄새. 그 숯, 그 솔나무 냄새.
어.
그 뭐야?
피톤치드 향?
어? <laughs>
<laughs> 어.
아무튼 여기 오니까 딱 그 냄새가 나가지고 너무 좋았어.
음.
허브향. 전망대 올라왔고요. 어, 날씨 진짜 좋다.
어, 그러게.
아, 애기들도 막 이렇게 놀고.
뜨겁다.
진짜 살기는 좋다. 이렇게 세종시 이렇게 보면은.
평화로워.
음, 되게.
<laughs>
<laughs> 저기 토끼 뭐야? 아, 귀엽다. 토끼. 어, 음.
좋다. 좋은데 덥다.
아카시아 꽃이 활짝 폈네. 나는 바오밥나무야. 짜잔.
바오밥나무는 이제 어린 왕자로 유명하죠. 아, 아프리카에서는 이렇게 구멍 뚫어서 여기 살기도 한대.
와.
아, 근데 초록초록하니까 진짜 눈이 너무 편안하다. 좋다.
올리브나무? 와, 신기하다 이거. 내가 아는 그 올리브일 거 아니야.
그치?
나 올리브 진짜 좋아하거든. 목욕탕 느낌. 로마 시대에 있는 목욕탕 느낌. 어, 감성 있어.
목욕 한번 하고 가요.
찰싹 찰싹. 요?
아, 이거 이름 진짜 어렵다. 산드로 알투스 크로산투스.
<laughs> 야, 라임 있는데? 안투스 크리산투스. 야.
<laughs> 뭐라고요?
판도로 안투스 크리산투스 멘토스. 야.
<laughs> 야? What?
나는 오늘 여유를 즐긴다 느낌. 덕구리 귀엽다. 덕구리.
닭꼬리 귀엽게 생겼다.
자, 보자. 이쪽으로 오세요.
이파리는 안 귀엽네? <laughs>
어때? 좀 청춘하니? <laughs> 청춘하니? 이거는 되게 털같이 생겼다. 이거 보이네?
오, <laughs> 모피 같다.
오, 그래 그래 그래. 오케이. 컨셉은 무슨 컨셉이신가요?
삶에 지친 나에게.
어. 이제 지중해가 끝났어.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해볼까요? 다음은 딴딴따란딴. 이번은 열대 온실가.
오, 냄새부터 달라. 약간 여름 냄새 나.
어, 오, 오, 얘는 좀 무섭게 생겼다. 이거 뭐.
이름이 나무나무 킹이야?
그러네? 어, 뭐야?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응?
망원경.
가자. 하나, 둘, 셋. 다, 어, 이거 이쁘게. 어, 되게, 어, 이 색감이. 어, 아보카도다. 우와, 우리 밥상머리 올라가는 거 아니야? 어디 있어, 아보카도. 열매는 아직 안 맺혔나 보다.
애기들 옆에 있으니까 좀 어때? 애기 같나요?
아니요.
No. <laughs> 아니요. 응애. 안아줘.
<laughs> 해줘. <laughs>
오, 너무 예쁜데 여기?
원래 가볼까? 여기.
자, 두 번째 컨셉.
약간 홍보 영상 주연 느낌.
<laughs>
아, 좋다.
이 열대식 이름 짓기가 너무 마음에 들어.
음.
이름들이 다 재밌어.
음.
벌집 생강, 피닉스 나무,
음. 파파야다, 파파야.
파파야.
아, 저 파파야 열매가 이거야?
어.
어, 망고스틴. 망고스틴이 그렇게 맛있대잖아. 구아바? 구아바는 처음 들어보는데? 여기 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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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미쳤어. 여기, 여기. 가, 약간 호수처럼 되어 있어가지고.
지금 거의 인디아나 존스야.
어, 야, 미쳤다.
<laughs>
씨앗이 중요한.
커피나무.
그래서 커피 어디 있죠? <laughs> 열매를 달라.
커피 어딨지? 어?
아직 열매는 안 폈나? 아, 여기도, 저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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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도.
그런가 보다. 어디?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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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슬슬 익어가는 것 같은데?
아, 이게 원두가 되는 거야?
음.
대박이다.
이거?
어, 이름이 천사의 나팔이래.
그냥 나팔꽃인데, 이거?
응, 나팔꽃인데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해주네.
응. 어, 저희는 이제 다른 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특별 전시 온실이에요. 특별 전시 온실.
저 풍선도 되게 이쁘다.
우와. 완전 포토 스팟이잖아.
그 풀숲을 지나 예쁜 풍선들이 모여있는 오리 너무 귀엽고요. 어떡해, 오리 너무 귀여워.
앙큼한 다람쥐도.
안녕? 어, 이 토끼가 꽉 껴안고 있는 거 너무 귀엽다.
아, 너무 귀엽다.
당장 납치. <laughs> 짜잔. <laughs> 뿅. <laughs> 어디 한번 볼까요? 집중하고 있는. 좋아.
오케이, 오케이, go.
Printing now. 어, 이십 퍼센트가 기부 중이래. 오. 참, 저희는 궁궐 정원에 갈 겁니다. 아, 나 보라색 진짜 좋아하는데 얘 이쁘다. 짜잔. 이쁘죠? 이렇게 가까이 가도 안 날아간다고? 음. 그라데이션.
꿀 먹나봐. 우와.
저기 오리들도 돌아다니고 있고요. 너무 귀여워.
저렇게 자? 서서 잠들었네.
따라다라따.
이리 오너라. 어허. 내 궁궐에 발을 들이다니.
<laughs> 올,
이번 한 번에 눈 감아주겠네. 들어보게.
올라가시죠, 전하. 아, 신발 벗고 올라갈 수 있구나.
내 궁궐이 어떻느냐?
굉장히 신식이옵니다. 에이이디 기계도 있군요. <laughs> 빼꼼.
왔느냐?
아, 뭐야. 어. 뭐야, 이. <laughs> 어, 어서 오시게. 어서 오시게. <laughs> 들어오시게나.
감사합니다.
아유, 우리가 상황이 넉넉치 않아요. 사랑채밖에 없다네. <laughs>
아이고, 이런 누추한 곳에 귀한 차를 불러주시다니.
든든히 먹고 푹 쉬고 가시게나. <laughs> 간신 같냐 나. <laughs> 너 노장생.
소나무야, 소나무야.
연. 인연이라고 하죠. 아, 근데 진짜 좋다. 자, 보시죠. <laughs> 아이고. 어, 근데 진짜 너무 좋다. 약간 무슨 느낌이냐면은 외할머니 집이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음. 아.
어, 그래가지고 놀러 온 기분.
아우, 저희 그러면 한 세 시간만 낮잠 때리고 <laughs>
어, 날먹하려 하네, 이 사람. 이씨, 안 되겠네. 십 분만 더 일어나고 열심히 일어났어, 지금.
한 삼십 분 전에 맞춰놓고 삑삑삑삑 한 다음에 마지막 거에
음.
너무 이쁘지 않나요? 세종식물원 탐방을 마치고 호텔로 들어왔습니다. 되게 이쁘다. 우와. 따라라라따. 화장실에 별게 다 있네. 따라라라따. 어? 여기는 다 보이는 거야 설마 여기가?
홍창이야?
<laughs> 야, 이거 좀 에바 아님?
Oh my god.
<laughs> 야, 잠깐만, 이건 잠깐만.
Oh my god.
짜라라라란. 오, 여기가 city view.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하나 둘 셋 짜잔. 어떻게 나와?
오이.
<laughs> 어, 쩐다. 와, 이런 게 있구나. 저희가 지금 세종특별시 시청에 왔답니다. 이 맞은편에는 이응교가 있고요. 또 왔어요, 여기. 사실 나는 그때 자전거 탔는데 영광인걸? 근데 재밌었어 생각보다. 근데 어디서 대화하는 거야? 여기 있다.
커피야가 여기네, 여기.
대화 방법.
자, 오늘 저희가 탈 드림카입니다.
드림카.
<laughs> 어, 어, 같은 생각했네.
<laughs> 우리 찌찌뽕. 짜자.
아주 맛깔나죠? 그러면 저희가 이 자전거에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 세팅이 중요해요.
<laughs> 자, 여러분, 카메라 세팅에 좋은 방법을 찾았는데 그건 바로 제가 이 어린이 전용 <laughs> 뚜뚜구역에 가고, 자, 형이 혼자 열심히 <laughs> 페달을 밟는 거예요.
여기로 가도 되잖아. 여기로 가는 거잖아. 어. 아, 시급 삼천 원인 거 알지? <laughs>
네, 여기 오른쪽은 유령이 밟아주고 있습니다.
음. 좋은 햇살. <laughs> 약간 관종력 상승.
<laughs> 붕붕붕 아주 작은 자동차 꼬마 자동차가 나간다.
이 오빠의 멋있는 운전하는 모습. 하라라라라. 오, 훨씬 나아.
여러분, 날로 먹기 끝났습니다.
<laughs> 날먹 끝.
<laughs>
어, 세계수. <laughs> 우리 저기 세계수로 갈 거예요.
그러게 좀 깨진다.
이십일에 최고 속도가 이십이란 얘기겠지?
음, 우리 근데 십 킬로미터도 못 갈 거니까 <laughs> 괜찮아.
<laughs> 걷는 게 더 빠른 것 같기도 하고.
아, <laughs>
<laughs> 뭐지?
아, 좋다.
아야. <laughs>
<laughs> 아, 근데 자전거 타기에 날씨가 너무 좋다.
어, 아, 근데 진짜 너무 좋다.
음,
내가 저번에 촬영했을 때 자전거 타고 싶었잖아.
음, 음.
자전거 도로가 진짜 잘 돼 있더라. 달려, 우후.
지금 여기 금강 한가운데 와 있습니다. 여기 인라인장도 있다.
어, 어, 오.
보드장?
S보드 같은 거 타고.
어, 여기 이응다리 위에도 올라갈 수 있네. 음.
그래서
현란한 그의 손. 한번 가보긴 해야지.
어, 여기도 파킹. 좋아요.
계단이 살짝 좀 음, 많네요. <laughs> 계단 혐오증.
제 철새들도 무리 지어갑니다.
오,
와.
뿌깁이다, 뿌깁.
어, 근데 진짜 가짜 나무인가?
맞아요, 맞아.
<laughs> 아, 진짜 가짜였네.
아, 저기 사진 찍었어.
내 돈 내산 내 집 마련.
아하, 들어오세요. 들어오실까요? <laughs> 집이 좀 좁은데 괜찮으시겠어요?
안 괜찮아요.
Nope. <laughs>
자, 우리 세계수를 가운데 두고.
여기서 이렇게 막 인증샷 찍고 이제 종편 포인트 가다가 했던 기억이.
음. 아, 진짜로?
추억이다, 헐.
이게 벌써 추억이 돼버리셨네요.
음.
아, 우리 그림자로.
응? 아, 당장 찍어. 라이브 꺼. <laughs> 찰칵. 그림자 짱큼 거의 진경일 거야. 약간 그거 같아, 그 민들레 홀씨.
어, 그니까.
<laughs>
그 느낌으로 만든 거 아닐까? 이거 끝에 보니까 엘이디 조명 같은 거 달려있네.
그건가?
밤 되면은 뭐 하나 보다.
아, 밤에 불 켜지겠다. 아, 눈꽃 정원이래.
음. 우리의 표정을 상상할 수 있도록.
음, 하관 브이로그. 안녕하세요.
표정 맞추기.
저는 지금 무슨 표정을 짓고 있을까요? <laughs>
여러분, 저희가 자전거 대여 시간이 이십 분밖에 안 남아서 그냥 갈까 하다가 이응대교의 제일 높은 곳은 가봐야지 해서 올라왔습니다.
이쁘다. 짜잔.
아, 이제 노을 지면 더 이쁘겠다.
그니 저기 찍어줘. <laughs> 해줘.
어, 이쁘다. 아, 여기 카메라에 귀뚜라미 소리가 담길까?
담기면 좋겠다.
어, 풀벌레 소리 너무 좋다. 낭만을 찍는 사진가입니다.
잘 쉬다 갑니다. 하하.
잘 놀다 갑니다.
낭만이란 배를 타고 떠나갈 거야.
타고 떠나갈 거야.
그 계좌 이체에서 대여한 시간이 삼십팔 분인데 현재 시간이 삼십이 분입니다. <laughs> 알지? 내가 하고 싶은 말? 우리 육 분 만에 가야 돼. <laughs>
네, 저희가 파워 페달링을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해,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오, 스무스한 핸들링. 역시 일종인가? 짜잔. 노을 때문에 배경은 잘 안 보이지만 저 산이랑 이렇게 해서 이쁘네요. 호호!
그래서 좀 일로 좀 내고.
<laughs> 오오오오, 기가 막힌 핸들링. 와우. 오늘 탄 소감은?
어, 너무 재밌네요.
오늘 오랜만에 자전거 탔잖아.
음, 오랜만에 발로 밟는 자전거 타봤는데 와, 땀나네.
따지고 보면. <laughs> 저희는 자전거 마치고 뿅. 비원 온다. 와. 비원. 자동문 이 층 버스다. 멋있고요. 신기하다. 그냥 일반 버스인데. 짜잔.
완전 약간 신발, 신발, 신발 있지.
신발
야, 너 이것 때문에 살아남는다. 오, 오, 뭐야, 이거 어떻게 했어? 이거?
내가 어릴 때 짱구 보고 연습했어.
우와, 뭐야? 저희는 지금 밥 먹으러 이동 중이고. 비티알, 비티알?
비알티.
비알티.
<laughs> 다 틀려 이렇게.
<laughs>
모든 지명을 다 틀려버리네. 그래서 비알티의 약자가 뭐라고 했죠 아까?
왜요? Be ready. <laughs> Be right there.
<laughs> You're right there.
<laughs> Be right there. 맞잖아. 지금 Be right there. 바로 거기에 있어. 정시성과 수용량을 늘린 버스다. 지하철처럼.
비알티는 버스 Rapid Transit.
어. 와, 이쁘다. 가게 분위기도 되게 좋고요. 얼핏 봤지만. 저희가 가려는 곳은 이곳입니다. 헤헤, 웃으세요.
안녕하세요, 손님. 혼자 오셨어요?
어, 네, 같이 드실래요?
제 명함이거든요.
<laughs> 아, 아, 버려주세요. <laughs> 어떠신가요, 맛이? <laughs>
기본 통밀의 맛.
이건 진짜 식전빵.
음.
얘가 비프 타르타르.
비프 타르타르, 고등어회,
이거고, 이게 고등어에 고수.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거 제일 중요한 거, 고수가 들어가 있어요. 이거랑 라따뚜이.
이게 토마토와 새우가 들어간 라따뚜이.
아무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했던 그 토마토의 맛은 아닌데 진짜 뭔가 담백해서 음. 너무 맛있어. 더 맛있어.
이 고등어가 진짜 맛있어.
어, 고등어회가 나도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
흔적은 없어.
고등어회였던 것.
집중인 편.
이거는 오리 가슴살이에요. 비프 스테이크.
오리 가슴살은 또 처음이야.
음.
닭가슴살은 들어봤어. 이게 양파가 약간 김치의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맞아.
약간
진짜 스테이크가 너무 촉촉해.
음.
맛있어.
음. 역시 홀그린 마법의 소스라니. 음? 디저트는 크림 브륄레랑 애플 시나몬 머시기 머시기 케이크입니다. <laughs>
애플 시나몬 치즈케이크.
아, 이 빨간색 점 포인트가 메인
난 풀이랑 더해서 뭔가 크리스마스 분위기.
포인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맛있는 디저트까지 먹고.
조명 맛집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고.
지금 되게 쌀쌀한데 형이 외투를 안 갖고 나왔어요.
사람들 이상하게 쳐다보잖아요. 짠짜란짠. 우와.
저희가 메타 사십오라는 카페를 왔는데 여기가 더글로리 촬영지래요.
아인슈페너 먹어봐야겠는걸? 어, no. And you?
하나, 둘, 들어줄래?
<laughs> Would you please 들어줄래? <laughs> 어? 특별한 여행. 이거 보이시나요? 아까 사진 찍었던 솔찬로? 아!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응? 어떻게 생각해? 네, 트리플 아이스크림 추가해줘.
이거?
네. That's right, yeah. 어, 근데 view가 미쳤다. 여기가 사십오 층이거든요? 짜잔. 어, 맞다니까. 세종시는 사이버펑크가 맞다니까. 음. 짜잔. 와, view 진짜 너무 좋다. 제가 한 입 먹은 아인슈페너랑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트리플 아이스크림.
어, 트리플 아이스크림이고요. 배경은 덤. 짜자잔. 자, 이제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너무 맛있고요. 우리 음성은 안 나오겠지?
음, 노래소리가 커가지고.
어, 너무 커. 아주 그냥 얼굴에 그 뭐야, 음영 자체가 사라졌어. 어, <laughs> 광명. <laughs> 어, 어, 뭐야? 뭐야? 어, 어. <laughs> 딱 적당한데?
제가 찍으려면 이걸 들고 찍어야 돼요.
어. 그 뭔가 이렇게 view랑 이렇게 하니까 어, 되게 그거 같다. 시그니엘에서 <laughs> 살고 있는.
건물 한 세 개 정도밖에 없어요.
음, 잘 나오네. 어우. 어때? 괜찮지 않니?
어, 괜찮은데?
음.
원래 아인슈페너는 빨대로 먹는 게 아닙니다. 크림이랑 같이 먹어줘야 돼요. 낭만 즐기는 중. 약간 이런 거 해줘야 돼. <laughs> 일 초 만에 포기. 근데 아이스크림이 되게 젤라또 같다.
음. 음.
그 뒤에 이 카페 조명 때문에 뭔 느낌이냐면 그 약간 파리, 파리에서 그 먹는 느낌이에요, 진짜.
아, 그래?
그러면 느낌 되게 잘 나와. <laughs> 그렇게 센치해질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 <laughs> 눈을, 누가 눈을 그렇게 뜨니?
형 한 번 했으니까 나도 해야지.
어? 아, 개웃기네. 신기하네. 네온사인 뭐야, 저거.
저희가 택시를 탔는데 내비게이션이 <laughs> 길이 없는 곳으로 안내해줘가지고
몰라, 미지의 세계로 출발! <laughs>
그냥 아무 주차장에 일단 내렸습니다. 근데 사람들 걸어다니는 거 보니까 그냥 이 길 따라 걸어가면 이게 다 그냥 공원인 것 같은데?
도망가. 음. 음.
<laughs> 아, 내가 지금 이렇게 가디건 입어서 이거, 이것도 좀 두꺼운 니트거든?
<laughs> 음.
두꺼운 니트 가디건이어서 지금 내가 지금 딱 온도가 딱 좋은데 형 심지어 이거, 이거, 이거 메쉬 재질이라 시원한 거잖아.
어, 그러네. 음. 아, 너 이쁘다, 근데. 메쉬, 메쉬. 어. 그냥, 그냥 여름용.
<laughs> 어, 완전 그냥 여름용. 나도 이거 집에 있는데. 근데, 근데 이게 원래 이 메쉬 재질이 이렇게 멋, 머슬 핏이 아닌데.
여러분, 이 가슴, 이거 가슴 좀. 음. 아, 여기가 되게 그거대.
<laughs>
여기가 이게, 보여?
음.
이렇게 주름, 어, 주름진 거?
아, 찡겨. 아.
이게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아니, 내가 큰 사이즈를 시켰거든, 심지어?
음.
백십인가?
형.
이렇게 했는데.
형.
짜증나. 버리려고. 이,
그거 기만이야.
이번 여름까지만이야.
<laughs> 알겠어.
알았어? 이번까지만이야. 내년에 없을 거라고 알아들어? <laughs> 이런 건 가봐야지.
천문대가 원래 근데 내가 생각한 천문대보다 좀 작다.
<laughs> 많이 작은데?
어.
뭐야, 여러분. 아! 아!
아.
실망. 어떻게 전원도 안 들어올 수가 있지?
이럴 수가. 터치하면 켜지나? 하하.
음.
여러분은 올라오지 마세요.
에라이. 나 딱 들어봤는데 없어가지고 놀랬잖아. 어? 이랬어.
Let's go. 내려가 봅시다. 짠짠짜랑짠.
저희는 지금 전망대로 올라왔습니다. 뭘까?
이쁘다. 어, 안에 연꽃 같은 것도 보인다.
음,
그치? 연꽃인데 엘이디. 진짜 잘 해놨다.
음.
한눈에 보기 좋게. 우와, 신기하다. 짠! 저희는 야식을 먹을 거고요. 바로 앞에 옛날 통닭집이 있어서 또 지금 볼거리도 준비가 되는 아주 완벽한 상태입니다. 옛날 통닭이랑 저기 소금이 있어요. 마땅히 담을 그릇이 없어가지고 세팅도 완벽하게 다 했답니다. 시작!
이곳은 케플러 이십이 비라
양념, 양념
사십 분짜리야.
불리는 외계 행성.
없구나.
어, 난 옛날 통닭 같더라고.
색안경이라곤 보이지 않는 황무지 위에 우주 비행선 하나가 착륙합니다.
배속도 중요해.
그리고 비행선 안에 잠들어 있던 두 우주인이 깨어났죠.
이거 어떻게 했지 아까?
마더는 아이를 안아들며 슬퍼했는데요.
자.
잘 먹겠습니다.
캠프를 벗어난 딸 탈리가 거대한 싱크홀 앞에서 실종되고 맙니다. 탈리의 죽음 이후 아이들 사이에는 원인을 알 수 없는 병이.
야! <laughs> 식사 끝? <laughs> 저희는 이제 밥 먹고. 아, 근데 빵빵이 보여줘요. 짜잔. 땡땡.
회심의 빵빵이.
야식 다 먹고 이제 자고 내일 그 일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뭔가 재밌는 여행이 있을 더 기대하며 여러분 안녕. <laughs> 아, <laughs> 어, 잘 시간이지.
잘 시간인지 모르겠지만 안녕히 주무세요.
지금 몇 시야?
우린 잘 시간이지.
어, 한 시.
음.
그렇지, 맞지, 맞지. 여러분 안녕.
음.
안녕.